뭉친 어깨와 목 근육을 풀어주고 매끈한 어깨 라인을 만들고 싶으시다면 이 영상을 꼭 꼭 시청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온필라테스 유나쌤입니다. 오늘은 목 짧아지게 하는 그것, 그리고 보디빌더에게는 좀 더 커졌으면, 그리고 많은 여성분에게는 좀 더 작아졌으면 하는 부위, 바로 바로 승모근 편입니다. 승모근은 상중하로 나뉘어져 있고요. 그래서 마른 목걸이라는 근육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오늘은 승모근 상부를 들어갈 겁니다. 승모근 부위는 먼저 설명드릴게요. 후두 거울이란 데에서부터 해서 항인대라는 데에서 경추 1번에서 5번에 시작하여서 우리 쇄골 외측 3분의 1 지점에 붙는다고 보면 되고요. 우리가 보통 으쓱 하는 동작 아니면 컴퓨터, 스마트폰 많이 보죠? 쭉 목을 쭉 빼게 만들어요. 그래서 그 부위. 네. 자, 그래서 스트레칭을 세 가지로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스트레칭은 서서 하셔도 되고 앉아서 하셔도 되고 크게 상관없습니다. 자, 왼손을 내 허리에다가 손을 넣어주세요. 넣었을 때 빈틈이 보이지 않게 쭉 안으로 넣어주세요. 그리고 내 손은 귀 위에 놔둬 놓으셔서 어깨가 올라가지 않도록 쫙 늘려주세요. 자, 늘려놓게 되면 상부 승모근이 스트레칭 됩니다. 자, 한 10초 정도 있을 거고요. 이제 스트레칭은 한 30초, 40초 이상 있는 게 좋습니다. 자, 일단은 쭉 있는 상태에서 호흡 5번 할게요. 하나. 자, 제자리 와서 풀어주세요. 자, 반대쪽도 똑같이 허리에 손을 넣어주시고 위에 손 잡아서 쭉 늘려주세요. 자, 어깨 똑같이 올라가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자, 5번 호흡할게요.
자, 제자리 와서 풀어주세요. 자, 시원한 것 같아요. 벌써. 네, 올라가 있던 게 축 처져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양손 두 번째는요, 깍지를 껴주셔야 돼요. 옆모습 봐드릴게요. 깍지를 껴있는 상태에서 최대한 어깨 굽지 않도록 날개뼈를 쫙 모아주세요. 근데 가슴이 내밀어지거나 허리가 꺾이면 안 되세요. 자, 거기에서 쭉 내밀 거예요. 살짝 고개를 좀 숙여주세요. 네, 그리고 제자리 왔다가 쭉 뒤로 날개뼈가 좀 더 많이 모아진다는 느낌과 가슴이 활짝 열린다는 느낌으로 쭉 여세요. 네, 자, 제자리 올 거고요. 자, 이 동작은 10번을 들어가겠습니다. 자, 코로 마시고 내쉴게요. 자, 5초 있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풀어주세요. 네. 자, 마지막은 자, 정면에 서 있는 상태에서 자, 어깨를 으쓱 해주세요. 그리고 툭 떨어뜨려주세요. 자, 으쓱 할 때는 어깨가 귀에 붙는다는 느낌으로 한 3초, 5초 유지하셨다가 툭 승모근이 늘어나는 느낌을 가져주시고, 자, 10번 할게요. 자, 으쓱. 여러분, 승모근 스트레칭 편 운동하셔서 어깨가 한결 가벼워지셨나요? 꾸준한 스트레칭으로 어깨, 목 통증도 잡으시고 매끈한 어깨 라인도 찾으시고요. 네, 자, 운동이 좋아지셨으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해주시고요. 알람 신청 꼭 신청해 주시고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온필라테스 유나쌤입니다. 감사합니다.